절대등급 미적분, 자, 7번 보겠습니다. 최고차 계수가 1인 3차 함수고, 자, 이 3차 함수를 x축으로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한 거지. 자, 얘는 잘 보시면 절대값은 미분이 안 돼. 그래서 절대값 함수를 새로운 함수 gx라고 두면 g'x는 미분계수의 정의에 따라서 limit, 도함수의 정의에 따라서 h가 할 때 h분의 g의 x 더하기 h 마이너스 gx 라고 쓰는 거 이해되죠? 여기까지 동의하지? 자, 그런데 gx가 절대값이잖아. 절대값 x 더하기 h, gx가 절대값 fx죠. 이렇게 표현되는 거야. 그래서 얘는 결국 뭐다? 요거 절대값을 취한 걸 미분한 거란 말이야. 그지? 그래서 절대값 fx라는 놈을 미분한 거야. 그래서 절대값 fx라는 새끼가 미분된 거야. 자, 그러면 fx가 만약에 요렇게 돼 있다. 그럼 절대값 취하면 요렇게 올라온다고. 그러면 요렇게 올라온 거 미분하면 이쪽은 우미분계수 좌미분계수 다르니까 미분이 안 되는 거지. 그러면 미분이 안 되는 거, 즉 값이 존재하지 않아. 근데 왜 미분이 안 돼? 왜 이게 미분값이 없어요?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 즉 우극한 좌극한이 다르단 말이야. 그래서 요 값은 값이 존재하지 않아. 그래서 요건 연속이다 라고 하면 오른쪽 왼쪽 값이 없으니까 이 점에서 우극한 좌극한이 다르단 말이야. 극한이 달라. 하지만 얘가 0이 돼버리면 가능하겠지, 그제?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라면 어차피 얘는 연속이에요. 그래서 얘가 불연속이 되는 거, 즉 x축과 만나는 점에서 꺾여 올라온다고. 그러면 fx가 이렇게 있다 하자. 자, 이게 y equal fx야. 그러면 꺾어서 올려줘. 꺾어서 올리면 미분이 안 되는 게 몇 개 나와? 하나, 둘, 세 개 나와. 그러면 요 점에서 불연속이 되죠. 근데 얘를 fx를 얼만큼? 마이너스 3만큼 움직여서 얘네들을 자, 0으로 만드는 거하고 곱하면 오른쪽 왼쪽 곱해도 0이니까 0 되지. 근데 얘가 미분이 안 되는 게 있는데 옆으로 민다 해서 얘가 0 되진 않잖아. 세 개 안 돼.
같은 모음으로 한 개도 안 돼. 한 개가 미분이 안 된다라는 게 딱 있으면 있잖아. 요렇게 있으면 이거 미분이 안 되지. 이걸 옆으로 움직여도 이게 뭐야? 0 되는 거 만들어줘야 되잖아. 안 되지. 그래서 이런 게 가능해요. 자, 미분이 안 되는 게 요거 꺾여 올라와서 이게 미분이 안 된단 말이야. 요점이 미분이 안 돼. 그런데 얘를 얼만큼, 자, 마이너스 3만큼 옆으로 밀었더니 요렇게 0 돼 버리면, 그죠? 얘는 가능하죠. 오케이. 0 되는 걸 옆으로 밀면 된다고. 그러면 원래 함수를 가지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 자, 생각을 해보자. 그러면 원래 함수가 지금 여기 알파와 알파와 알파 더하기 3이 원래 함수라면 옆으로 밀면 알파 마이너스 3과 알파가 근이 되겠죠. 따라서 f의 x 더하기 3, 즉 옆으로 민 거의 근은 얘고요. 그 다음에 요거 미분해서 0 되는 거잖아. 절대값 취해서 그래도 0 되는 건 여기랑 여기. 그렇죠. 미분계수가 0 되는 건 여기랑 여기가 되지. 그러면 얘 하나하고 요 값을 또 구할 수 있어 없어요? 있어요. 뭐에 의해서? 그렇죠. 2대 1이라는 비율관계에 의해서 얘가 알파 더하기 1이라는 거 알 수 있죠. 그래서 총 몇 개를 구했습니까? 네, 하나, 둘, 셋, 네 개를 구했습니다. 그럼 보니까 네 개 맞죠? 이 네 개를 다 더한 게 5랍니다. 그래서 알파 마이너스 3과 알파와 알파 더하기 1과 알파 더하기 3을 다 더한 게 5랍니다. 자, 그러면 5, 4알파지? 4알파 마이너스 3 플러스 3 없어지고 4알파는 4, 알파가 1이군요. 따라서 fx, 아까 fx가 뭐였죠? 알파 뚫고 알파 더하기 3, 즉 알파가 1이니까 1 뚫고 4가 접하는 3차함수란 말이야. 따라서 x-1에 x-4의 제곱, 요것이 바로 fx가 된다, 이 말입니다.